여느 날과 다름없는 비참한 하루였다. 으아!
야, 내가 바나나 우유로 사오랬지.
아니, 다 떨어져서 어쩔 수 없었어.
아씨, 자랑이냐?
언제부터였는지 모르겠다. 그냥 왜소한 몸짓 때문이었을까? 입학 첫날부터 그들의 먹잇감이 되어 있었다.
야, 이거 뭐야?
닌텐도.
야, 줘봐. 잠깐만 빌릴게.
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씨바, 너 뭐라 그랬냐?
으아! 어른들에게도 말해봤지만 그들은 나의 편이 아니었다.
너도 게임기를 학교에 들고 오고 말이야. 새로운 전학생이었다. 인사해.
안녕. 나는 김모범이라고 해.
마침 두더기 옆자리가 비었으니 거기 앉도록 해라.
잘 부탁해.
어? 어, 어. 으아!
야, 이번엔 바나나 우유 꼭 맞춰서 사라. 뒤지기 싫으면.
그거, 매점에 이제 안 들어온대.
그럼 나가서라도 사와, 이 새끼야.
도저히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만 같았다.
야! 난 소보루빵 부탁해. 야, 너도 소보루빵 좋아하냐? 그럼 소보루빵이 최고지.
내 생각이 맞았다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.